여기가 서독의 최고 이제 번화가래요. 여기가 서독의 최고 번화가. 여기 이렇게 서울로 치면 명동 이런 데가 서독의 최고 번화가. 여기도 이렇게 해놓고 여기가 높은 뭐 성당에 있는데 보수공사를 하고 있네. 네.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아주. 지금 저녁 시간인데 사람이 바글바글해요. 여기 저희는 여기서 사람 좀 아까 만나고 헤어졌습니다. 이제 헤어지고 이제 저희는 내일 아침에 기차 타고 프랑크푸르트로 가서 모레 아침에 들어갑니다. 모레 저녁에. 글페 아침에 떨어져요. 이곳은 서독 최고의 도시입니다. 독일 최고의 도시라고 보시면 돼요. 서독, 베를린 최고의 도시 서독. 영상은 짧게 짧게 해서 올리겠습니다.